시작. 자, 안녕하세요. 처음으로 가족들이 <laughs> 모여서 해외여행을 가게 되었습니다. 인사해.
안녕하세요. 저 마리오입니다.
너 말이 아니야. 일본 가서 다시 한번 봅시다.
원래 이름은 김다니.
잠깐만. 자, 여기는 인천공항입니다. 가족들이랑 같이 일본 여행을 가려고 공항에서 기다리는 중이고요. 여행 재밌게 놀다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얀색인데?
노란색으로 보여? 위에 노란 조명 있어서 그런 듯. 여기는 일본 가는 비행기 아닙니다. 출동, 출발.
출발!
우리는 다 낙하산 타고 내리는 거야. 몰랐어?
낙하산, 그냥 낙하산으로 사람들 보내?
그래.
무서워.
이거 원래 미국 가는 건데 중간 일본은 낙하산 타고 내리는 거야. 몰랐어? 너 할 줄 모르면 너 어떡하냐? 아빠 엄마는 그냥 내릴 건데.
나 무서워.
너 무서워?
계단이 심한데?
계단이 어딨어? 하늘에서 그 낙하산 타는 건데. 아빠가 그럼 안고 타줄까? 못 봤어?
뛰어내리는 거는 좀.
좀 그래? 그럼 넌 미국 가. <laughs>
<laughs> 이게 뭐야?
다이빙 자세는 안 된다. 이렇게 가라. 충격 방지 자세. 비행기가 하늘에서 막 너무 움직여. 그럼 어떻게 하겠어? 딱 숙여야 돼. 귀를 막고 숙여야 돼. 숙여봐. 충격 방지 자세. 맞습니다. 잘했어요. 가자. 일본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호텔로 가는 중이에요. <laughs> 자, 오키나와 호텔에 왔습니다. 저 멀리 바다가 보이네요. 아, 우리나라랑 별로 다를 게 없는데. <laughs> 아무튼 여기 왔는데 여기서 뭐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예, 재밌는 거 있으면 한번 찍어서 올리고 아니면 그냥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2일간 <laughs> 어색하다 이거 할 때마다. 야, 너 인사해.
해외여행을 마쳤습니다.
<laughs> 호텔 수영장 갈 거예요. 둘이서 이렇게 수영을 막 이렇게 이렇게 할 거라고. 맞지? <laughs>
<laughs> 오늘은 왜 안 와서?
일본 패밀리마트, 일본 편의점에 먹을 것들. 김치 같다. 여기 만화책도 있어요. 이거 원피스잖아. 이건 뭐지? 고스트 바두강 작가 그림 같은데. 요거 하나 살까? <laughs> 이건 뭐야? 저기 짱구 아빠 있다. 짱구 아빠. 자, 일본 온 첫날 먹을 저녁은 마루가 제면이라고 하는 우동집입니다. 자, 이거는 우동입니다. 키친의 우동, 튀김, 그리고 이거 부카게 우동. 한번 제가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맛있어요? 어때요?
100점입니다.
100점이에요?
100점에 만점입니다.
어떤 거예요?
100점 만점. 우동이요.
우동이요?
100점 만점입니다.
알겠습니다. 아빠는 아직 안 먹었으니까요. 아빠도 한번 먹어볼게요. 자, 마루가 제면에서 우동을 먹어봤는데 엄청 맛있었던 것 같아요. 어땠어요?
100점 만점에 1000점입니다.
100점 만점에 1000점? <gasps> 왜 그렇게 많이 점수를 주게 된 거죠?
왜냐면 여기가 제일 맛있기 때문입니다.
여기가 제일 맛있었기 때문이야.
일본, 하지만 우리나라 말이 아니라 여기 좀 힘드네요. 자꾸 딸꾹질이 나옵니다.
자꾸 딱지도 나온대요. 아, 맛있었고요. 맛있긴 했는데 뭐 그냥 먹을만 했다. 깔끔한 맛이었다.
그런 걸로 칩시다. 안녕.
우동 마르가 제면을 먹고 아메리칸 빌리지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밤거리 좀 한번 볼까요? 여기는 무슨 아파트인 것 같은데 아닌가? 호텔인가? 불이 이렇게 심하게 켜져 있는 걸로 봐서는 호텔인 것 같네요. KFC. 그리고 뭐 일본은 차가 거꾸로 다녀요. 네. 왼쪽으로 다니죠. 좌측 통행. 길거리가 매우 어둡습니다. 여기에도 그래픽카드를 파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 뭐 하는 데지? 굿윌? 가전제품이나 이런 거 파는 것 같은데 저 안에 보니까 일본이라 그런지 생각보다 영어로 써있는 데가 별로 없어요. 아니 써있네. <laughs> 여기는 아메리칸 빌리지다. 여기에 관람차가 있습니다. 아메리칸 빌리지.
와이파이도 공짜네. 천이 흐르고 여기 뭐 비트박스도 하고 뭐 소금 아이스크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 아파. 오래 걸었더니 배가. 무슨 맛입니까?
바닐라 맛이랑 똑같이 뭐.
바닐라 맛이랑 똑같아요? 소금 맛이 안 나요? 소금 아이스크림이라고 그랬는데 속았네.
이름만 그런 건가?
여기가 바로 오키나와의 아침, 늦은 아침입니다. 지금 일어나서 다 씻고 밥 먹으러 내려가려고 하고 있어요. 호텔 조식이요.
낚시를 아예 못합니다.
낚시하고 싶다고. 여기 낚시하는 사람들 있어가지고 주니어가 낚시하고 싶다고 자꾸. 아, 우리 아버지도 낚시 좋아하시는데.
자,
지금 시작이야.
다른 나라에서 밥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므라이스. 오므라이스. 밥이 없는 오므라이스 처음
어땠어요, 맛이?
먹었습니다.
<laughs> 밥 다 먹었으니까 오늘도 놀러 가자.
갑니다, 우리.
보트 타러 왔습니다. 뭐 바닥이 보이는 보트라고 하는데, 와, 이거 보이나 보네. 와, 이거 낚시하는 사람도 있고. 뭐하냐? 물이 진짜 맑다. 보이세요? 이거 하늘 가지고 이게 잘 보이나 모르겠네. 배 타고 가고 있습니다. 와, 이거 밑에가 보인다. 물이 맑아서 그런가 봐.
상어요.
파란 물고기 있다. 파란 물고기. 저건 무슨 물고기지? 도리 아니야, 도리?
<laughs>
스즈메?
물고기.
돌고래 같은 거 없나?
<laughs> 애기들인가 봐, 저게. 저기 있다, 파란색 물고기.
배를 한번 타봤는데요. 물고기가 아주 바로 근처에 보였었죠. 어땠어요?
뼈다귀를 먹고 있.
뼈다귀 먹고 싶었다고? 아닌 것 같은데. 방금 탔던 물고기 배, 뭐라고 했더라? 이름이? 아무튼 사람들 기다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한국 사람들이 많아. <laughs> 반 이상이 한국 사람인 것 같아. 한국에 온 줄? 자, 여기는 치넨마사키 무슨 공원인데, 패러글라이딩. 제가 이걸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위해서.
아빠 뭐해?
와, 영상 찍고 있어. 와, 여기 경치가 엄청 좋아서 잠깐 들린 건데 패러글라이딩 있어가지고 제가 제 인생 최초로 패러글라이딩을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떠서 한 10분, 15분 정도?
처음 타는 아빠의 긴장감.
긴장감 있어. 응원 좀 부탁할게요.
알겠습니다.
응원 어떻게 해주세요? 어떻게 할 거예요?
슈!
고마워. 이제 제 차례입니다. 우와, 뭐야. 우와, 탔습니다. 완전 시원해요. 완전 시원해요. 우와, 괜찮을까? 뒤에 아저씨가 도와주고 있는데, 나 몸무게 무겁다고 뜨는데 너무 좋습니다. 우와, 이야, 와, 진짜 시원하다. 근데 와, 저기 오키나와 저기 끝에 해변가도 보이고. 우후. 우리 아빠 온 가족 중에 저만 탔습니다. 주니어도 타기 싫다 그러고요. 다들 무섭다 그래가지고 나 혼자 탔어. 엄마 아빠는 옛날에 해봤대. 그래서 저 이런 거 한번 처음 타보거든요. 별거 없네. 뭐 그냥 놀이공원보다 더 쉬운 수준? 바람이 진짜 많이 불어. 위에 한번 찍어볼게요. 만에 하나 정말 이 아저씨 고수지만 옆에 지나가는 거랑 부딪히면 어떻게 될까? 아니면 장비가 빠지면. 아까 내 몸에 장비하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근데 찍은 게 별로 없어가지고 이거라도 찍어야 될 것 같아서. <laughs> 또 별건 없네요. 네. 착륙하나 봐. 오, 오, 착륙한다.
탄다. 오, 떨어진다. 오, 떨어진다. 오.
はい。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50キロ。片山さん50キロ。 50キロだったらはい。はい、じゃあ、やっかん、XL 出して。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Information。
Thank you. 제가 탄 겁니다. 네. 콧물이 나네요, 콧물이. 재밌었습니다. 아, 재밌었습니다. 처음에 탔을 때는 좀 무서웠는데, 처음에 서 있어야 되는데 누워버려가지고, 타고 위로 올라갔을 때는 무서웠는데, 올라가고 나서 한 2, 3분 지나니까 벌써 지루해져. <laughs> 멀미도 좀 나고, 엄청 시원해지고, 시원하고, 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안 들더라고요. 너도 탔어야 되는데 왜 안 탔어? 어?
예요.
왜 안 탔습니까, 주니어씨? 무서웠다고요? 정말 쉬웠는데 다음에는 주니어랑도 한번 타볼게요.
나중에 꼭 기사도 같이 타겠습니다.
자, 이번에 온 곳은 슈리성입니다. 오키나와 슈리성. 이게 뭐지? 자, 슈리성으로 올라왔는데요. 아, 덥습니다. 힘들고.
야후!
이 성은 무슨 느낌 나요?
코파의 신입성입니다.
쿠파성 느낌 나요? 마리오에서 나오는. 자, 여기는 국제거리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돈키호테 앞이고요. 쇼핑하러 왔어요. 주니어는 마리오를 찾는다고 합니다. 판타시스타 온라인. 일본에서 인기 있다더니. 여기 돈키호테예요. 돈키호테. 주니어씨 뭐 찾으러 왔나요?
슈퍼마리오 오디세이입니다.
아, 그래요? 원피스 피규어들이 있고요. 여기도 원피스.
네?
원피스. 저 밑에는 드래곤볼도 있네요. 아유, 잘못 주문했네. 초사이언 3단계도 있고, 여기는 3층, 돈키호테 3층입니다. 무슨 코스프레 의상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요. 경찰복 같은 것도 있고, 여기서부터 좀 위험한 것 같아요. <laughs> 뭐야, 머리카락, 머리인가? 가발 하나 살까? 꿀미용 가발은 좀 사야 되는데. 1890엔 18,000원? 이거는 하루이 아니냐? 이게 뭐지? 이거 볼에 바르는 건가 본데. <laughs> 할머니 가발도 있고요. 이것도 하나 사야겠어. 헐, 똥모자잖아. 10,000원이네. <laughs> 이거 하나 사자. 개똥이라고 할 때 사는 거야. 똥 쌌을 때. 이것을 쓰는 것이요. 10,000원이면 싸고 따뜻해 보이는구만. 와, 이거 뭐 코스프레가 뭐 안경도 뭐 여러 가지가 있고 코스염도 뭐 종류별로 있네요. <laughs> 이게 뭐야? 외계인. 비싸다. 40,000원. <laughs> 저 뭐야? 별게 다 있네. 어? 김단유가 좋아하는 마리오 옷이 있긴 한데, 마리오가 아니고 레드캣맨인데. <laughs> 너무 적나라한 거 아니냐? 이거 이렇게 팔아도 되는 거야? 비싸. 심지어 레드캣맨 40,000원. 김단유는 속지 않을 거야. 뭔가 이상한 것 같은데. 수염이 났는데.
아빠, 마인크래프트 찾았어.
야, 마리오 찾았다. 마리오 맞지? 맞아?
이거 어리잖아.
<laughs> 알이야?
M이잖아. 응.
탭.
안녕하세요. 저는 김남입니다. 오늘은 이상한 사건이 있습니다. 100원을 가는 길에 주었고 오는 길에 또 1원을 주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마리오입니다. 100점입니다.
100점이에요?
100점 만점에 1000점입니다.